아저씨가 잘 주무시는구나. 다행이다. 아저씨, 지난번에는 제가 아저씨 잠을 깨워서 많이 놀라셨죠? 오늘은 절대로 안 깨우고 갈게요. 잠 많이 주무세요. 어잉? 아이, 이럴 때 알람 시계가 울리다니. 아이, 왜 안 꺼지지? 아이, 망했다.
뭐야? 지금 몇 시야? 어? 아니, 내 알람시계 어디 갔어? 아니, 내가 분명히 시계를 맞춰놓고 잤는데. 아이고, 큰일 났네. 이거 먹을 거 받을 시간 지나가 버렸네. 대체 어떤 녀석이 내 알람시계를 갖고 간 거야? 아, 나 정말. 어? 이거 내 알람시계잖아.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어? 어떤 녀석이 내 알람시계를 망가뜨렸어? 어떤 녀석이야?
꼬마 아저씨 화났나 보다. 어쩌지?
너 이놈 부숑!
아, 아저씨! 아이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또 널 줄 알았다, 이 녀석아!
아, 아르탕! 아르탕! 도와줘, 아르탕! 아르탕 왜 이제 왔어?
이리 와, 뿌숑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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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니들 친구라고 서로 감싸려는 모양인데 이번엔 용서 못한다. 야, 뿌숑, 내려와. 아, 비켜.
그만이야, 그만! 아이, 내가 왜 이 시간으로 왔을까? 빨리 다른 시간으로 가야겠어.
용서 못해 내가.
왔다리 갔다 삐야! 금빛가루 조끼야! 또 다른 과거로 가라! 이야!
그랬군요.
네, 하도 졸라대서 어쩔 수 없이.
짜잔! 마법사님!
어, 그래, 뿌숑. 잘 다녀왔니?
네, 한 번은 실수했지만 두 번째는 정말 신났어요. 친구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 기분까지 좋아지단걸요.
그래, 잘했다, 뿌숑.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한테도 그 옷을 입혀줄래?
네? 잠띠에게요?
뿌숑, 이제 금빛 조끼를 나에게 줄래? 꼭 가보고 싶은 시간이 있어서.
좋아, 진짜 진짜 재밌어.